그런 좀 글을 봤어요. 대한민국의 교회가 거의 치킨집 정도의 양이랑 비슷하다.
아, 예.
그러니까 한 다섯 걸음만 걸으면 교회가 보이고, 심지어 같은 건물 안에 이제 다른 이제 그 교단의 교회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막 이제 한 교회에서 또 여기서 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또 하고 있고, 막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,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개척교회들의 모습인 것 같거든요.
예. 예. 네.
목사님께서 보셨을 때 이런 지금 이 한국 사회에서 많은 개척교회가 생기는 이 현상에 대해서는 목사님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?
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음,
어쨌든 교회는 끊임없이 개척해야 된, 개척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뭐 예를 들어서 한 교회, 지역 교회가 생겨서 그 교회가 건전하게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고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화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면 아무 문제 없죠.
음,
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한 교회가 성장을 하다 보면 한계를 만나는 지점이 있거든요, 분명히.
음,
오히려 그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성장의 여력과 힘을 얻을 수 있는 동기가 바로 교회를 계속해서 개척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졌을 때, 예를 들어서 치킨집이 있는데 옆에 치킨집이 또 생기면 이득을 뭔가, 이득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이득을 나눠 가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어, 결코 교회는 그런 구조로 들어가지 않는다.
음, 음, 음,
오히려 계속해서 개척교회가 생겨나고 나눠질수록 더 전도의 역량도 많이 생기고 지역사회에 어, 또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것들도 더 다방면이 되는 거죠.
음,
왜냐하면 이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방향은 한 예를 들어서 사십오 도 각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면 그 옆에 다른 교회가 생김으로 인하여 한 십 도 정도 더 시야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는 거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교회가 지역에 많아질수록 좋다, 개척교회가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음. 최근에 이제 제가 본 어떤 뉴스에서는 시에서도 이제는 교회를 짓는 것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을 띠고 있는 시도 있다. 왜냐면은 흔히들 많이 얘기하는 어떤 문제로 대두되는 건 소음도 있고, 그리고 전도 활동에 대한 부정적인 어떤 여력들 이런 거 있는데, 아까 말씀하신 사실은 우리의 방향이잖아요. 그렇게 해야 되는 거. 그 방향과 현대인들의 니즈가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뭔가 계속 이 개척에 대한 활동들을 계속 이어가야 하는 이유, 이유나 아니면 같이 이게 좀 조합이 조화롭게 될 만한 어떤 부분은 어떤 게 있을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.
그러니까 이 문제를 이제 예를 들어서 그냥 정답을 얘기한다면은 이제 뭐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이제 그럼 재미가 없죠. <laughs> 왜냐면 예수님이 명령하셨으니까. 복음을 전하면 당연히 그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사람이 모이고 교회가 생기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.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가 진짜 고민하고 궁금해하는 영역은 이제 그런 단순한 정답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지금 이렇게 많이 생기는 교회에 대해서 왜 부담을 느끼고 또 그것을 원치 않는 분위기가 되었는가, 이게 사실은 궁극적인 고민의 지점인 것 같은데, 그거는 이제 교회가 많이 생기냐 적게 생기냐의 사실은 문제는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교회가 적어도 만약에 그 교회가 지역사회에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해악을 끼친다면, 어떤 단체가 적어도 해악을 끼치고 있다면 사람들은 원치 않을 겁니다.
음.
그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면 그 단체가 아무리 많아져도 사람들은 좋아하겠죠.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유치원, 유치원이요 너무 적어가지고 저희 지금 막내도 올해 갈 유치원이 없어요 지금.
아, 인원에 비해서.
네, 그러니까 지금 아이는 있는데 수용할 유치원이 없는 거죠. 그럼 사람들은 유치원이 더 많아지길 원하겠죠. 왜냐면 유치원이 나에게 도움이 되니까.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반대로 뭐 아무리 많아도 막 해악을 끼치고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생기기를 원치 않을 겁니다. 교회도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볼 때 교회가 많이 개척되어지냐 아니면 적어야 되냐 이 문제보다도 진짜 참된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하고 있느냐 없느냐, 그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목사님께서 교회를 개척하고 사실 인원이 적으면 그런 경험들이 조금 더 피부로 와닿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이제 사람들이랑 많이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문제도 더 많이 목격하게 되고 반대로 좋은 점도 더 많이 목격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개척을 하셨을 때 가장 좀 당혹스러웠던 경험과 좀 가장 뭔가 그것들을 좀 상쇄시킬 만한, 그러니까 계속 이것들을 이어나가게끔 하는 어떤 힘이 되는 어떤 경험들이 있으신지.
당혹스럽다기보다도 모든 개척교회가 이제 겪는 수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개척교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인원이 적다 보니까 적은 인원에서 오는 어색함, 어떤 에너지가 사실은 이렇게 뭐 백 명이 있을 때랑 열 명이 있을 때랑은 좀 다르잖아요.
네.
물론 열 명의 에너지도 백 명의 그런 에너지만큼 폭발되어질 수 있 기도 하지만 이제 뭐 매번 또 그런 것은 아니니까 그런 데서 오는 이제 당혹감이라고 좀 표현하긴 그렇고 목회자가 어쨌든 감내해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있었던 것 같고, 목회자 안에 있는 이제 소명을 빼고는 설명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그것이 가장 큰 측면이 있을 것이고, 소명. 저도 이제 그런 소명이 있기 때문에 교회를 개척을 했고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좀 굴하지 않고 끊임없이 복음 전하면서 사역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, 또 한편으로는 그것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, 지금 현재 우리 교회에 함께 모여있는 성도들 굉장히 큰 원동력이죠. 아, 그래도 우리가 함께 예배하기 위하여, 복음을 나누기 위하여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있구나. 뭐 때로는 힘이 빠지거나 좀 뭔가 걱정이 되거나 그런 마음들이 있다가도 지금 모여있는 성도들을 보면은 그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좀 사치죠, 사치. 지금 있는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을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키워내고 정말 교회 안에서 남부럽지 않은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어주고 싶다. 그런 마음들이 이제 큰 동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요즘 분위기가 사실은 젊은 어떤 신학생들, 신학을 공부하는 이제 학생들도 개척에 대한 깊이가 좀 있다라고 보거든요. 많은 분들도 점점 더 뭔가 분위기가 좀 대형 교회에 우리는 가야 뭔가 좀 성공한 느낌, 그리고 교회에서도 뭔가 큰 교회 출신의 목사님, 이런 것들을 원하는 분위기가 있단 말이죠. 뭔가 그런 와중 속에서 목사님이 이렇게 개척을 하신 사실 좀 목적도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왜 사람들은 점점 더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 알면서도 대형교회로 몰리는가, 그리고 신학생들은 왜 그런 것들을 또 좀 더 바라보고 하는가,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.
대형 교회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분명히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것들을 또 배워놓으면 나중에 본인이 개척하거나 청빙을 받아서 갈 때 그 성도들에게 또 해줄 수 있는 게 많은 거거든요, 사실은.
음.
그런 면에서 아마 또 이제 대형 교회에 가서 배워보기 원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또 들고요. 주변에서 걱정을 처음에 많이 했습니다. 제가 개척한다고 했을 때, 왜냐하면 저는 진짜 공간도 없었고 개척 멤버도 사실은 없었어요. 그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, 진짜로. 그리고 어디 단체에서 저를 후원해 준다든지 아니면 제가 뭐 모아놓은 돈이 있어서 아니면 혹은 뭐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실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셨고, 차라리 이렇게 좀 다른 교회에서 파트로 주말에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병행을 하면 어떠냐 이런 권면도 많이 해주셨어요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굳이 교회를 개척했던 이유는, 첫 번째는 제 안에 이제 있는 그 어떤 복음에 대한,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정말 막 그 끓어오르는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복음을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초장에서 전하고 싶다. 이 마음이 저를 사실은 굉장히 크게 사로잡았었고, 두 번째는 이제는 하나님이 나에게 어, 내가 정말 평생을 바라보고 목양할 수 있는 양들을 좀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도 사실은 있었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저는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옮기게 될 때 내가 목회했던 그런 성도들하고 이제 인사를 하잖아요. 근데 그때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웠어요, 정말로.
아, 그래요?
예, 그거 헤어지는 것 자체가.
음.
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마지막 이제 교회에서 사임을 할 때에도 아, 이제 이 일을 두 번 다시 겪고 싶진 않다.
아.
그러려면 내가 교회를 개척하는 수밖에 없겠다. 교회를 그러니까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내가 열심히 열과성을 다해서 사역했던 그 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교회를 개척을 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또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